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3th of April 2024, Satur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DIT, DIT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제 DIT는 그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만들던 회사인데, 2차 전지 장비도 만들고 또 특히 HBM에 들어가는 레이저 어닐링 장비를 만들면서 최근에 많이 좀 급등을 했었고 앞으로도 미래가 기대가 되고 특히 SK하이닉스의 HBM을 만드는데 이거가 많이 쓰입니다. 그래서 레이저 어닐링 장비라는 거는 이제 웨이퍼에 이제 이온을 주입한 다음에 좀 약간 실리콘의 격자가 틀어진다든지 뭔가 이런 좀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났을 때 그런 이제 착오를 바로 잡는 건데 이게 이제 그 고단화가 되면 될수록 굉장히 중요한 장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오테크닉스가 제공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이오테크닉스 측에서 뭐 특허를 침해했다고 소송한다는 얘기가 나서 DIT가 조금 출렁거리기도 했었는데요. 최근에 아마 소송 걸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시 좀 반등하고 있는 모양새고, 매출은 보면 좀 760억, 1329억 늘었다가 작년에 1071억, 매출은 살짝 줄었는데 영업이익은 오히려 마이너스 59억, 55억, 86억 좀 늘었습니다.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8.17%고 부채 비율도 13.8이 굉장히 안정돼 있습니다. 2005년에 설립이 됐고 2018년에 상장이 됐으니까 생긴 지는 한 20년 정도 됐고 상장된 지는 한 6년 정도 됐네요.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면 최근 3개월 동안은 한 16,000원에서 25,000원 횡보하는 모양새고요. 금요일날은 21,400원 5.94% 올랐고, 1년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6,000원 하다가 24,000원으로 올라서 횡보하는 모습이고, 한 지난 7, 8년 동안 주가 흐름을 보면 한 5,000원에서 12,000원 사이에 계속 횡보를 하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1년 사이에 좀 급등을 했죠. 그러면 평균값을 한 6, 7,000원 본다면 6, 38, 6, 4, 24, 한 3배 반에서 4배 정도 올랐으니까 아직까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 SK하이닉스의 그 이제 레이저 어닐링 장비를 납품을 하면서 아마 올해서부터 매출이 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돼서 분할 매수를 좀 모아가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좀 추천을 드리고, 다만 제가 얘기했던 것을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이 충분한 리서치를 하셔갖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